안녕하세요, 오윤기컴퓨터입니다. 오늘 제가 컴퓨터 조립 세팅을 하나 했는데요. 신품 세팅을 하나 했습니다. 메인보드는 프라임 A620M-K라는 모델이고, 그리고 CPU는 라이젠 5 8600G가 들어갔어요. 코드명 피닉스로 새로 출시된 CPU인데 내장 그래픽 성능이 아주 뛰어나서 좀 이슈가 되고 있는 CPU예요. 거기다가 이제 메모리는 삼성 DDR5 8기가 2개 지금 들어가 있고요. 이 상태에서 조립하고 세팅은 다 마무리됐는데 또 최근 생산되는 메인보드에는 제가 잘 몰랐던 기능이 또 있네요. 그래서 그걸 알려드리고 싶어서 지금 촬영을 시작했습니다. 컴퓨터 전면에 보시면 LED 표시등이 두 개가 있거든요. 하나는 전원 표시등이고요. 그리고 다른 하나는 하드디스크나 SSD 같은 저장장치 표시등입니다. 그래서 이제 전원을 넣게 되면 전원 표시등은 계속 들어와 있는 상태로 있고, 그리고 이 하드디스크나 SSD의 저장장치 표시등은 깜빡깜빡하죠. SSD나 하드디스크 같은 저장장치가 작동할 때만 깜빡깜빡합니다. 그런데 이 전원 표시등이 기존의 다른 메인보드들과는 조금 다릅니다. 이 전원 표시등을 제가 잘 체크를 안 해봤는데 저도 최근에 생산되는 메인보드들은 또 이렇게 이 보드처럼 또 다를 수 있다는 생각이 또 드네요. 이걸 보니까 어떻게 다른지 한번 바로 보여드릴게요. 지금 컴퓨터는 이제 세팅 다 끝났고 윈도우까지 설치가 된 상태인데 전원을 바로 넣어보겠습니다. 자, 화면도 보이도록 해서 전원 넣을게요. 잘 보세요. 저 파란색 전원등이 전원을 넣은 상태에서 바로 저렇게 점등되는 게 아니라 깜빡깜빡 점멸을 하다가 저렇게 점등이 된 상태로 됩니다. 지금까지의 상식으로는 전원을 넣자마자 전원 표시등이 점등된 상태로 계속 유지가 되는데, 그런데 지금 저 메인보드는 전원 단추를 누른 후에 바로 점등되는 게 아니라 몇 번 점멸을 하다가 이렇게 점등된 상태로 이렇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전원 표시등의 패턴이 저것뿐이 아니더라고요. 또 다른 패턴도 있는데 그 패턴도 보여드릴게요. 컴퓨터를 재시작하면서 바이오스로 한번 진입해 보겠습니다. 바이오스를 진입을 하면 또 저 전원등의 패턴이 또 달라요. 바이오스에 진입을 했고요. 바이오스에 진입한 상태에서 전원등을 자세히 한번 보세요. 뭔가 변화가 있는 게 느껴지시죠? 지금 들어와 있고, 예, 꺼졌어요. 이렇게 꺼져 있다가 또 들어옵니다. 또 들어왔다가 또 꺼지고, 예. 바이오스 상에서는 또 계속 들어와 있는 게 아니라 주기적으로 저렇게 점멸을 하더라고요. 한 4, 5초 간격으로 이제 꺼졌다 켜졌다 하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최근에 생산되는 메인보드들은 전원 표시등도 저렇게 변화가 있는 것 같아요. 지금까지 알고 있던 그 상식적인 전원 표시등과는 지금 완전히 다른 패턴이죠.
예, 지금 바이오스에서 빠져나와서 다시 부팅을 하고 있고요. 저렇게 전원 표시등의 패턴 자체도 이렇게 변화가 생기는 거를 저는 오늘 처음 알았는데, 혹시나 이런 사항을 모르고 계셨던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모든 부품이 정상인 상태에서는 어떤 비품을 내는지 그거 먼저 하나씩 하나씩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삑 소리 짧게 한번 났죠. 그러면서 화면 올라왔어요. 그러니까 모든 부품이 정상일 때는 지금 이 A620 칩셋의 보드지만 전통적인 비품을 내주고 있습니다. 짧은 삑 소리 한번. 그 다음에는 모니터를 제거한 상태에서 전원을 넣어볼게요. 지금 이 메인보드도 모니터 연결이 안 돼 있다는 그 시그널을 내줄지 그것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그널이 나오고 있습니다. 짧은 비품 삑 소리 한번 난 뒤에 그 다음에 짧은 비품이 3번 정도 난 것 같은데요. 다시 한번 껐다 켜볼게요. 예, 지금 다시 껐다 켰고요. 비품 잘 들어보겠습니다. 삑 소리 짧게 한번. 그 다음에 비품이 길게 삑 소리 한번 난 다음에 짧게 3번 나네요. 그러면서 지금 키보드가 반응을 하지 않아요. 모니터 연결이 안 돼 있다고 해서 키보드까지 반응을 하지 않네요. 내장 그래픽이 있는 CPU인데도요. 보드마다 이렇게 다 패턴이 다르니 이걸 좀 통일시켜 줄 수는 없나요? 다시 한번 키보드를 눌러봐도 반응을 하지 않죠. 단지 모니터를 연결 안 했을 뿐인데도 내장 그래픽이 있는 CPU에서도 저런 비품을 내고 또 키보드도 반응 안 한다는 건 좀 특이한 증상이에요. 그럼 이 상태에서 모니터를 연결해 볼까요? 다른 보드 같은 경우에는 이 상태에서 모니터를 연결하면 화면이 떴었거든요. 화면이 뜰 리가 없겠죠. 일단 시스템이 죽은 상태나 마찬가지니까 그 상태에서 모니터를 연결했다고 해서 화면이 올라오지는 않을 거예요. 예, 키보드 반응도 분명히 없고 화면도 지금 안 뜨고 있는 상태예요. 그럼 이 상태에서 전원을 껐다가 다시 한번 켜볼게요. 정상적으로 화면이 올라오는지 안 올라오는지 그걸 한번 또 봐야 될 것 같죠? 자, 삐소리 한번. 그럼 화면이 뜹니다. 키보드 반응하고. 이 메인보드는 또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모니터 없다는 비품도 내주면서 모니터가 연결되지 않으면 아예 부팅이 안 돼버리는 지금 그런 메인보드인 거죠. 그러면 그 다음으로는 메모리를 한번 제거해 보겠습니다. 메모리 제거해서 어떤 비품을 내는지. 메모리 두 개 다 제거했고요. 자, 그러면 그 다음에는 그래픽카드를 꽂은 상태에서는 어떨까요? 어떤 비품이 날지 그것도 해볼게요.
아, 마찬가지네요. 짧은 비품 삑 소리 한번 났다가 그 다음에 긴 비품 한번, 그 다음에 짧은 비품 세 번, 그리고 나서 키보드 반응이 없어요. 야, 그러면 <laughs> 윈도우까지 완전히 설치된 상태에서도 모니터가 연결되지 않으면 부팅이 안 된다는 뜻이에요. 키보드가 살아나지 않는다는 건 분명히 그렇다는 얘기거든요. 요거는 정말 예상 밖의 결과긴 한데 그래도 확실합니다. 계속 테스트의 결과가 똑같은 결과가 계속 반복되니까 확실한 결과값을 얻긴 얻었는데 정말 예상할 수 없었던 결과였습니다. 저는 오늘 결과로 많은 걸 또 배웠고요. 컴퓨터 수리 업계에 계신 다른 분들도 지금 이러한 패턴의 비품과 현상은 숙지를 잘 하고 계셔야 될 것 같아요. 제 영상을 보시고 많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야, 이거 뭐 이러냐? 모니터 연결을 안 했다고 해서 컴퓨터가 부팅이 안 된대. 말이 돼?
뭐?
아까처럼 해야지.
그게 말이 되냐고.
아니, 나한테 하는 얘기야, 그걸 하라고.
아,
야, 이거 메인보드가 뭐 이러냐? 모니터 연결 안 했다고 해서 부팅이 안 된대. 이게 말이 돼?
너 지금 나한테 하는 얘기야?
크게 얘기해야지. 크게 마이크에 들어가게.
네, 알았어.
야, 모니터 연결 안 했다고 해서 부팅이 안 되는 메인보드가 있대. 이게 말이 돼?
그거 지금 나한테 하는 얘기야?
죄송합니다.